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찐템 찾기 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신선함을 오래 유지해주는 레픽스 쇼케이스 냉장고. 와인, 음료, 주류까지 완벽 보관. 대용량 51L LED 조명까지 갖춘 세련된 디자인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캐리어 모드비 와인 에디션 냉장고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553L 넉넉한 수납 공간의 방문 설치까지 37% 할인된 특별가로 와인셀러를 마련할 기회. 와인 냉장고를 찾고 있었다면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매직쉐프 와인 냉장고로 소중한 와인을 완벽하게 보관하세요. 18병 보관 가능하며 상하분리 온도 조절 기능으로 최적의 와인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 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매직쉐프 와인 냉장고로 소중한 와인을 더욱 특별하게 6병 보관 가능한 세련된 블랙 디자인에 20% 할인 혜택까지 지금 바로 94,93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하이얼 다용도 쇼케이스 냉장고로 품격 있는 공간을 완성하세요. 와인 냉장고로도 활용 가능한 이 제품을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18% 할인된 가격에